아멘. 유월 달에 한 번 더 했으면 좋겠네요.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이 뭔가요? 나는 누구인가요? 우리 하나님 앞에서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분명한 정체성, 아이덴티티라고 하지요. 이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때 우리 안에 회복과 치유와 세상을 능히 뛰어오를 수 있는, 비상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우리 가운데 회복되어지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안데르센의 미운 오리 새끼 이야기 다 아시지요? 오리가 알을 품고 있는데 큰 알이 하나 있었던가 봐요. 부화된 녀석이 아니나 다를까 다른 오리보다는 덩치도 크고 키가 거칠해가지고 이 오리처럼 예쁘게 띠뚱띠뚱 걷는 것도 아니고 이 보통 오리 새끼들과 다르니까 미움을 받고 왕따를 당하고 이 미운 오리 새끼는 잘 어울리질 못하고 늘 한숨과 탄식이었었지요. 어느 날 이 오리 새끼들이 단체로다가 호숫가에 소풍을 나갔던가 봐요. 미운 오리 혼자서 한쪽 구석에 치우쳐서 수영도 못하고 있었죠. 이때 키가 늘씬하고 하얀 멋쟁이 그 백조가 하늘에서 딱 내리더니만은 글로 따박따박 걸어왔지요. 얘야, 너는 왜 혼자 여기 있니? 예, 저는 미운 오리 새끼예요. 애들이 잘 놀아주지도 않아요. 아니다, 너는 오리 새끼가 아니라 백조란다. 봐라, 나처럼 생겼지. 날개를 펼쳐봐라. 탁 차고 한번 올라봐라. 하니까는 쫙 땅에서 차고 올라서 비상하면서 유유히 한 바퀴를 돌고 내려오는 거지요. 모든 오리 새끼들이, 야, 쟤 봐라, 쟤 미운 오리 새끼 아니냐. 이야, 백조다. 이 얘기입니다. 무슨 지금 말씀을 하고 싶은가요? 우리는 어쩌면 이 세상에서는 미운 오리 새끼처럼 생각될 때가 있을까 모르겠어요. 세상 사람들과 어떤 때는 잘 동화하기 어렵고 술 먹는 자리에서 같이 우리가 하기도 어렵고, 그래서 갈등도 있고 힘도 들고 때로는 미움도 받고 손해도 날 수 있고 때로는 우울증도 오고요. 오늘 칼럼에 썼습니다만 이 한국의 지금 오이시디 일 등, 십일 년째 일 등 하고 있는 자살률, 거기에 가장 많은 거 칠십 퍼센트 정도는 다 우울증에서 오지요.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들도 우울증이 올까요? 안 올까요?
예수 믿는 사람들도 우울증이 와요. 올 수 있어요. 아니, 제가 보기엔 더 잘 올 수 있어요. Why? 우리는 신앙 안에서 양심적으로 바르게 살아야 되고 늘 말씀을 들으면서 삶 속에서 작은 것들도 이런 것들도 저런 것들도 걸리고 세상 사람들과 충분히 어울리지도 못하기 때문에 오히려 믿는 사람들이 우울증이 더 쉽게 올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울증이 있는 사람들 보면 되게 착한 사람들이에요. 선하게 사는 사람들이에요. 내성적이고 그러거든요. 그렇지요. 근데 성경에 보게 되면은 모세도 이 우울 기질이에요. 엘리야에게도 하나님의 사람에게도 이 우울증이 왔다는 것이거든요. 중요한 것은 그러나 우리의 삶의 현실 속에서 수많은 얽매이는 이 모든 것, 갈등 속에서 그래 우리는 멋지게 비상할 수 있는 백조 믿음의 두 날개를 치고 이 세상을 우리는 날아올 수 있는 사람들, 문제는 미운 오리 새끼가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를 자신의 존재, 자신의 정체성에 대해서 모르고 있었어요. 중요한 것은 내가 누구냐 하는 거예요. 나의 어떠한 정체성, 나의 분명한 신분을 알고 있을 때 그 신분에 합당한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것이지요. Who am I? 나는 누구인가? 나는 황일동 목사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이 세상 속에서 부모님이 지어준 이름이고 제 사회 속에서 목회를 하면서 제게 주어진 직분이지, 이것은 이 세상에서 있는 것뿐이지 영원하지는 않지요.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서 나를 지으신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의 어떠한 직분, 나의 영원한 정체성, 하나님 앞에서 나는 누구인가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베드로를 통해서 세 가지로 명확하게 정확하게 우리 그리스도의 정체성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구절은 이번 주 우리가 암송해야 될 말씀 나눠드린 그 전단 암송 구절에 있으면 같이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제일 먼저는 택하신 족속이라고 말합니다. 구약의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족속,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그 민족은 누구인가요? 이스라엘 백성이었었지요.
이사야 사십 장 이십 절에 내 백성은 내가 택한 자라 하면서 이십일 절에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하게 하려 함이라. 나를 찬송하게 하려고 이 백성은 내가 지었노라고 택했노라고 말씀하는 거지요. 이 세상의 그 많은 나라들 중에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위해서 하나님을 찬송하라고 택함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은 얼마나 영광스러운 것인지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알지 못했고 자신들의 신분과 그 사명을 다하지 못했지요. 하나님은 이제 때가 되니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택하시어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으로 영적 이스라엘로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택하신 족속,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모인 이 믿음의 공동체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주님을 택한 것일까요? 주께서 우리를 택한 것일까요? 이 중요한 말씀을 나누는데 지금 얼굴 저기 뭐야 눈을 감고 주무시는 분이 두 분이 계시네요. 주님께서 우리를 택하신 겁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제가 우리 집사람을 택했을까요? 우리 집사람이 저를 택했을까요? 우리 집사람 지금 있으니까 얘기합니다마는 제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보, 우리 친구 있을 때, 내가 군에 있을 때 당신이 맨날 통닭 싸가지고 나를 찾아오는 바람에 그만 내가 우정인지 애정인지 헷갈려가지고선 결혼한 거 아니냐고, 당신이 나를 택한 것이라는 우리 집사람은 자존심 상해요. 그래서 제가 웬만하면 얘기 안 하고 일 년에 한두 번밖에 얘기를 안 합니다. 근데 주님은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해요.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할렐루야. 주님께서 우리를 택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실어버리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택하신 주님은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 대해서 책임을 지셔야만 하지요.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우리는 열매를 맺어야지요. 하나님의 택한 백성답게 살아야 되고, 그리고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께 우리가 구하는 것을 받아야 되고, 늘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이 열매가 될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되지요. 우리나라의 조선 그 역사 속에서 농사 짓다가 어느 날 갑자기 왕으로 택함을 받은 사람이 있었지요. 여러분, 누군가요? 강화 도령이지요.
이십사 대, 이십오 대, 이십육 대 안동 김씨가 이 조선의 실권을 잡고 세도를 움직이면서 왕을 허수아비로 만든 것이 돼요. 그래서 이십사 대 현종이 후사가 없이 죽은 후에 이 안동 김씨들이 왕으로 세워도 제일 힘이 없는 사람이 누굴까를 찾다가 그 현종의 칠춘, 조카가 아니라 칠춘 아저씨가 돼요. 이 항렬로 밑에 사람을 왕으로 택하지 위에 사람을 택하지 않아요. 안동 김씨들이 강화에 가서 농사꾼 하던 그 현범을 데려다가 이십오 대 왕으로 세우니 그 사람이 철종 임금이에요. 왕노릇 제대로 했을까요? 어느 날 농사 짓다가 갑자기 왕으로 와서 어떻게 왕노릇 합니까? 못하지요. 십사 년을 그저 왕노릇 제대로 못하다가 서른세 세 이 철종은 죽고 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족속으로 택하여 주셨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 수 있는 은혜와 능력을 주시면서 우리 앞에 안 읽었습니다마는 일 절서부터 십 절까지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우리가 어떻게 성화되는 삶을 살 것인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택하신 족속답게 사는 그 삶이 무엇인가? 그것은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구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시작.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함이라. 왕 같은 제사장. 여러분, 제사장이 뭐예요? 제사 드리는 사람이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약에서는 본인이 직접 짐승을 잡아서 하나님께 나가서 제사할 수가 없어요. 반드시 제사장을 통해서 제사장이 대신 짐승을 잡고 대신 제사를 드릴 수 있는 제사장. 그래서 그 백성 이스라엘과 하나님 사이에 다리를 놓는, 하나님 사이에 중보자가 되어주는 이 역할이 바로 제사장이었었지요. 그러나 신약시대에는 우리의 대제사장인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자신을 죽이어 자신을 드려 단번에 그 제사를 완성하셨지요. 이제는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일대일로 하나님께 나가서 직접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이러한 특권을, 자격을, 권세를 갖게 되어졌죠. 이것이 많은 제사장들이 지금도 가톨릭에서는 구약에 머물러서 신부를 통해서 무슨 요만한 그 상자 속에 들어가서 거기를 뭐라 그러지요?
고해성사, 그 신부를 통해서 죄를 고하고 죄사함을 받고 아직도 구약에 머물러 있는 것 같아요. 그러나 우리는 제사장으로서 일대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나가서 예배 드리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제사장은 제사장인데 그냥 제사장이 더군다나 아니에요. 왕 같은 제사장이라 그랬어요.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것은 왕이요 제사장이요, 제사장이면서 왕의 신분으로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이러한 존재가 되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줬고 직분을 줬고 자격을 줬고, 그래서 당당하게 담대하게 우리가 일대일로 하나님께 나가서 예배할 수 있는 왕 같은 제사장, 이게 바로 우리의 놀라운 신분이에요. 별로 감격이 없네. 여기 좀 보세요. 설교를 안 듣는 분이 성가대에도 두, 두 사람이 있네요. <laughs> 저기를 보는 거지요. 근데 사실은 실물보다는 저기 테레비가 더 낫다고 그래요, 많은 사람들이. 근데 사실은 제가 보더는 영상보다는 실물이 낫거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는 인기가 별로인지 모르는데 우리 아이들한테는 인기가 얼마나 좋은지 모르지요. 제가 지나가면 아이들이 저를 쳐다보는데 그냥 쳐다보는 게 아니라 텔레비에서 봤던 그 인물, 그 연예인을 내가 직접 봤다는 경의의 눈으로 저를 쳐다보는 거지요. 제가 이래봬도 인기 있는 사람입니다. <laughs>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거라서 제가 어제 주일학교에서 부르는 왕왕, 그걸 한번 연습을 해봤어요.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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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왕자다. 하나님 나라에 나는 왕자다. 내가 비록 약할지라도 나는 왕, 나는 왕, 나는 왕자다. 내 앞길 가로막는 자 모두 다 물리치거라. 이 세상을 앞장서가는 나는 왕, 나는 왕, 나는 왕자다. 할렐루야. 누가 우리 교회 담임 목사는 다 좋은데 찬양만 못한다고 말할 사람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왕자답게 공주답게 당당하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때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하고 명령하고 귀신이 떠나가고 넉넉하게 세상과 환경을 뛰어넘는 믿음의 사람들로 우리는 살아가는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계실 때도 왕이셨거든요.
네가 이스라엘의 왕이냐? 네가 말하였도다. 처참하게 다 옷 벗김을 당하고 비참하게 맞고 피를 흘리시고 그 십자가에 의해서 계시는 그 자리에 그 시간도 예수님은 왕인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가 내 삶의 신분과 환경이 어찌하든 우리는 당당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가지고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우리가 살아가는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이 권세는, 왕 같은 제사장의 이 권세와 이 능력은 진정한 왕 되신 주님으로부터 우리에게 주어지는 거거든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신분을, 우리의 권세를, 우리의 자격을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명하시었어. 우리는 분명히 왕 같은 제사장의 영적인 신분을 가지고 있지만 당당하게 그 왕권을 행세하고 그 제사장으로서 살아가는 그 은혜와 능력을 어디서 옵니까? 만왕의 왕 되신 주님으로부터 우리에게 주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께 나가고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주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은 우리 가운데 그 평강을 머물러서 우리의 환경과 우리의 세상을 능히 이길 수 있는 은혜와 능력을 주어지는 것이지요. 여러분, 대통령 가까이에 있는 사람들의 실권을 혹시 아십니까? 장관이란 이름을 가지고 있어도요, 대통령을 매일 독대하고 대통령을 만나는 대통령의 그 비서, 이 사람들이요, 장관을 움직이는 거예요. 한 나라를 움직이는 대통령 그 옆에 있는 사람의 실세예요. 실세. 그리스도인이 영적인 그 실세는 누구일까요? 왕 되신 우리 하나님을 독대하는 사람. 우리의 왕 되신 주님을 일대일로 만나며 오랜 시간을 그분과 독대하는 그 사람이 영적인 실세와 권세와 능력을 가지고 넉넉하게 자신을 이기고 환경을 뛰어넘고 죄를 이기고 사단의 세력을 이기고 어둠을 이기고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당당한 왕 같은 제사장의 은혜와 능력이 있는 줄 믿습니다. 좀 어렵다고 힘들다고 안 된다고 누가 뭐랬다고 처지고, 예? 여러분 우울증이 왔다고 내가 시험 받았다고 그런 정도의 수준이 아니라 백조처럼 미운 오리 새끼가 아니라 당당하게 세상을 비상할 수 있는 사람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말씀드렸지요. 문제가 있을 때, 어려움이 있을 때, 갈등이 있을 때 왜 그러냐, 누구 때문이냐, 무엇이냐, 방법을 찾고 사람을 찾고 그러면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렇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뭐라고요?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회복하는 것. 그것이 중요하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왕 되신 하나님이 우리를 일으켜 세우시고 하나님이 나의 손을 들을 때 그 사람의 진정한 승리자가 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 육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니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고 모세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그 말씀을 언약을 지킬 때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요 제사장 나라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우리의 신분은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라고 말씀하죠. 구절을 한 번 더 다시 우리가 읽겠습니다. 어차피 암송할 거니까 시작. 그러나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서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스라엘은 거룩한 나라, 구별된 나라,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세상 속에서 구별했고 하나님의 소유로 하나님께서 성별한 이스라엘처럼 우리는 예수를 믿음으로 예수님의 죄값으로 피값으로 사신 바 되어서 그의 소유가 되어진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소유, 하나님이 그래서 나를 통치하시고 하나님의 책임지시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 그래서 우리는 이중 국적자지요. 미국 시민권을 가지고 있으면서 한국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한동안 그 교수도 못하게 하고, 이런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노회장이나 우리 교단에서는 총회장 못하게, 이거 바꿔야 돼요. 아주 잘못하는 행사예요. 이중 국적 가지고 있는 거 그거 괜찮은 거예요. 글로벌 시대인데 그렇잖아요. 우리도 이중 국적을 가지고 있어요. 한국의 국적을 가지고 있고 천국 백성으로서 하늘나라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우리는 이중 국적자예요. 그러면 한국 국적이 더 중요할까요? 천국 시민권의 국적이 더 중요할까요?
이럴 때는 둘 다 중요하다고 하면은 구십구 점 다 맞아요. 그렇지요. 그런데 이 땅을 떠날 때는 한국 국적은 굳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하나님 나라에서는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그래서 고린도서에서 너희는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사신 바 되었다고 말씀하고, 고린도서 칠 장 육 절은 너희는 값으로 사신 것이니 사람들의 종이 되지 말라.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요, 하나님의 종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니 우리는 사람의 종이 되지 말고 죄의 종이 아니요, 세상의 종이 아니요, 환경에 매여 한숨 쉬는 사람이 아니요, 나는 미운 오리 새끼라고 탄식하는 사람이 아니요, 세상을 박차고 믿음의 두 날개를 펴고 비상하는 하나님 나라의 백수, 하늘나라의 시민, 하나님 나라의 일꾼인 줄 믿습니다. 세상은, 마귀는요, 내 모습 봐라, 내 환경 봐라, 내가 무엇이냐, 너 별 볼 일 없다, 사람들도 너를 인정하지 않니? 늘 마귀는요 이렇게 우리 마음속에 속삭입니다. 여러분, 속지 마세요. 하나님은 너는 나의 백성이라고, 나의 자녀라고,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내가 너를 택하여 싫어버리지 아니하는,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고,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들어야 될 줄 믿습니다. 나는 누구인가요? 나는 어느 편을 택할까요? 여러분, 우리는 늘 이 믿음으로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분명한 이 자리에, 이 확신 가운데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한 사람이 큰 사고로 머리를 다쳐서 과거를 다 잊어버렸어요. 자신이 누구인지를 모르니까요, 정상적인 삶이 안 되고 행복한 삶이 안 되고 다 무너지더만이요. 영적으로 내가 누구인지를 분명히 알지 못할 때는 우리 세상 속에서 쉽게 흘러 또 내려가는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내가 영적으로 누구인지 분명한 나의 정체성, 아이덴티티에 대해서 확신할 때 우리 힘을 얻고 늘 승리하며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하나님의 택하신 족속이요, 하나님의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하나님 나라에 소유된 그 백성, 이러한 신분이지요. 왜 그랬다고요? 오늘 이 장 구 절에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여 주의 소유된 백성인데 왜 그랬다고요? 이것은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귀한 빛, 놀라운 빛, 생명의 빛, 그 빛에 들어가신 이에 아름다운 그 덕을, 아름다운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로 하여금 선포하고 선전하기 위해서라고 말씀을 합니다. 어두움 속에서, 하나님 없던 세상 속에서, 멸망의 자리에서 내가 누구인지, 어디서 왔는지, 어디로 가는지 나 자신을 알지 못하고 살다가 멸망할 이 어두움의 자식들, 여기서 우리를 하나님의 빛으로, 생명의 빛으로, 하나님의 나라로 불러내어서 우리를 하나님의 택한 족속으로, 왕 같은 제사장으로, 하나님의 소유된 그 나라의 시민으로 우리를 부르신 놀라운 이 사랑, 내게 의로운 것이 아니라 내게 공로가 있는, 내게 자기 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되어진 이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덕을 모든 사람들에게 선포하라고, 전하라고, 고백하라고 우리를 불러주신 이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 그래서 베드로는 놀라운 감격으로 마무리하죠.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라. 이제 너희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긍휼을 얻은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우리 일 분만 하나님 그렇습니다. 나는 미운 오리 새끼가 아니요, 오늘 나의 삶의 현실에서 누가 뭐래도 세상이 어찌하든 하나님이 원하는 하나님의 택한 족속입니다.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소유된 백성이요 하나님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늘 이 확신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겠습니다. 이 놀라운 사랑을 하나님의 우리가 선포하고 전하겠습니다. 우리 일 분만 같이 기도하겠습니다.